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오늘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개학도 늦어지고 많은 친구들이 지금 집에서 되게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아이들도 개학이 늦어지고 뭐 집에서 심심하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매 끼니 또 챙겨주셔야 되는 이 부모님들도 굉장히 지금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긴 한데, 사실 이게 아이들이 예쁜 거랑 힘든 거랑 진짜 다르거든요. 예쁜데 힘들어요. <laughs> 예쁜 꽃밭에서 계속 밥 먹이를 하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이 맞으려나? 어쨌든 제 아내도 지금 며칠째 아이들을 집에서 보고 있는데 오늘 좀 아프다고 해요. 조금 걱정이 되고 어저께 밤에 또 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뭘 잘못 먹은 것 같아요. 호흡기는 아니고 뭘 잘못 먹어서 지금 좀 체를 해서 오늘 저녁에는 제가 수원에 수산시장이 있어요. 지금 사회적 접촉을 최소화하는 게 좋지만 또 먹고 살 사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거기 가서 전복만 몇 마리 후딱 사가지고 전복죽을 제가 좀 끓여가지고 아내가 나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원에 수산시장이 있는지 잘 모르세요. 되게 도심 안에 있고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식당이나 이런 건 좀 아쉬운데 나쁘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것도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고 가서 전복죽 끓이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이제 수원 농수산물 시장입니다. 농수산물 시장이고 앞으로 쭉 가면 여기가 청과고요. 앞으로 쭉 가면은 수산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빨리 후딱 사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밖에 공사 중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몰라요. 차도 많이 없고 한데 빨리 사와야죠. 안녕하세요.
여기요. 여기 줄게요.
아니, 다른 거. 전복 사러 왔어요. 전복.
전복 여기.
완도 거예요?
예, 다 큰 거는 두 마리 10,000원.
큰 거 얼마예요? 두 마리 얼마네요?
중인데 커요.
아, 이거 찍고 다니시는가 봐요.
네.
아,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네, 얼굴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좋죠. 뭐, 이렇게 찍어주면 홍보도 되고.
아, 저 여기 수산시장 자주 오는데 사람들이 많이 여기 몰라요.
네. 아, 좋죠. 이렇게 해서 찍어주면.
요새 힘드신데 사람이 많이 없죠?
네, 요즘에 많이.
아, 그거구나.
큰 거 두 마리 10,000원. 네.
그러면은 그걸로 4마리 주세요. 그리고 산낙지는 어떻게 해요?
산낙지는 이쪽으로 한번. 요즘 쭈꾸미 많이 나가는데.
아, 벌써?
네.
쭈꾸미 얼마예요?
조금 2만 원 하십니다.
키로?
네.
아, 쭈꾸미, 아, 지금 저걸로 전복죽을 할 거라서.
지금 그래요? 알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거 그러면 샤브샤브 해 먹어야 되잖아.
그럼요. 아니, 그냥 데쳐 드셔도 되고.
아, 벌써 봄이네.
예, 봄이죠. 이거 이 새조개.
이건 어떻게 먹는데요?
요거는 샤브샤브.
회로?
예.
아, 샤브샤브로.
뭐, 그러니까 회로 드셔도 좋아하시는 분 회로.
샤브샤브는 지금 전복죽을 먹고 그냥 스키다시로 조금 먹으려고 해서.
그리고 앞에는 국산이어도 인천 낙지, 여기는 공 낙지라 이게 이제 한 마리에 6,000원, 이게 7,000원.
네. 네.
가격을 써놨어요. 예.
요걸로 두 마리만 썰어주세요. 그냥 회로 먹게.
일단 유튜버예요?
네.
뭔 채널이에요?
저는 그냥 신발이에요, 신발.
신발?
네.
어우, 이거는 계속 이렇게 해서 나중에 올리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킹크랩은 다시 비싸졌죠?
킹크랩은 지금 하시면은 75,000원이요.
75,000원.
85,000원까지 올랐다가 좀 내렸어요. 그동안에 5만원, 55,000원 하다가 85,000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75,000원 지금 현재.
여기네.
세 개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있구나.
예.
킹크랩인 줄. 이거 얼마씩 해요?
세 개는 이제 시세는 65,000원인데 하시면 6만원까지 해드릴게요. 예. 던지니스 크랩이라고 해가지고 저 미국 대게인데 저거 우리나라 게처럼 비슷한 거.
맹그로브처럼 생겼네. 동남아 가면은 먹는 것처럼.
저거는 이제 보통 키로에 지금 45,000원씩 팔거든요.
네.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이런 건 얼마예요?
이제 키로에 45,000원.
키로에 45,000원?
예, 그러면 0이잖아요. 4만원, 40,500원.
오, 싸네.
예.
양은 저 실하게 생겼는데 몸쪽에.
예, 몸통 실어, 키로에, 살이.
저것도 그냥 쪄서 먹어요, 보통.
예, 예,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고 그러니까.
아, 회나 한 접시 사갈까? 이런 거 떠는 건 얼마씩 해요?
이거는 15,000원 그렇게.
15,000원이야?
예, 참돔, 방어, 연어.
한 전에 뜨는 거라 좋아요.
이거 하나 주세요.
홍게는 28,000원씩인데, 키로.
요건 라면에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그럼요, 이거.
가리비도
가리비는 요거 10,000원, 12,000원. 예, 예.
몇 마리 들어가요?
이거는 8마리, 9마리, 이거는 한 15마리에서 16마리.
요거 바베큐에 구워 먹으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맛있죠? 가리비 맛있죠?
아직 안 나왔, 아, 나왔다.
낙지랑 다 들어갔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여기 아내가 아프다고 지금 로맨티스트 아닙니까? 에? 지금 전복, 왜 거기까지 갔냐? 저보고 자기 회 먹으러 간 거 아니네요? 회 사러 간 거. 그래서 제가, 야, 진짜 나 지금, 너한테 딱 맛있는 거 해주려고 왔는데 좀 그렇다 했더니 너무 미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욕 먹은 김에 저도 회 샀어요. 욕 먹었잖아, 이왕. 하여튼 집으로 가겠습니다. 산낙지 사왔는데? 전복은 굉장히 큰 걸 샀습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 까만색 이렇게 떼거든요. 이거를 다 숟가락으로 칙칙 하면서 딱 닦아내야 돼요. 여기 이렇게 하얗게 될 때까지 숟가락으로 좀 밀어줍니다. 엄청 싱싱하네요. 자, 요 전복을 깔 때는 여기다가 숟가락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 숟가락으로 탁탁 뜯어내는 것처럼 이렇게 해놓으면은 마지막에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가 이렇게 내장이 이렇게 나옵니다. 전복죽에서는 이 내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요게 그 내장이에요. 요게 그 내장인데 요 그릇에다가 잘라요. 가위로 그냥 잘라요. 잘라서 넣어요. 넣어서 모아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전복만 이렇게 깔끔하게 남게 되고 지금 여기에는 전복 내장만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전복 내장이 이 전복죽의 향기 역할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전복을 까고 내장이 한번 찢어지면은 푹 하면서 안에 내장이 툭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렇게 딱 붙게 붙어있는 상태로 다 제거를 하고요. 내장만 싹 잘라서 모읍니다. 깨끗한 전복만 남도록. 이 빈 껍데기는 버려놓으면 돼요. 전복을 많이 넣을수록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3마리째 했고요. 이게 힘으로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살짝 살짝 하다 보면은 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내장도 끝에서부터 이렇게 긁어내면 싹싹싹싹 이렇게 긁어져요. 그래서 요렇게 내장까지 싹 빼내는 겁니다. 껍데기는 버리고요. 이렇게 모은 내장으로 어떻게 하죠? 요 내장을 어떻게 삶나요? 아니에요. 자, 내장은 이렇게 가위로 무지막지하게 계속 잘라줍니다. 그래서 얘가 이 내장 본연의 향이 최대한 많이 확 퍼질 수 있도록 이걸 다 잘라내세요. 잘게 다진 마늘급까지는 할 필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물이 되었다 라고 할 때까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냄비를 찾고요. 아까 담궈놨던 찹쌀에 물을 빼고 여기 보시면은 손질돼서 나와 있는 아주 싱싱한 전복이 되겠죠? 전복이 되겠고, 요게 여기서 떼어낸 내장을 잘라낸 거예요. 내장을 잘라내서 물처럼 이렇게. 그리고 냄비 불을 켜고요. 참기름으로 데펴줍니다. 참기름은 향이 좀 많으면 좋으니까 이 정도 넣으면 돼요. 중불로 하고요. 벌써 달콤한 냄새가 나요. 좀 달궈졌다 싶을 때 내장을 먼저 볶아줘요. 요 참기름과 함께 말이죠. 볶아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를 계속 볶아줄 때 반대에선 또 어떤 일을 해줘야 되는가? 바로 물을 준비합니다. 물 계속 볶아요. 이 친구는 참기름과 내장을 볶아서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참기름과 내장이 하나가 되었어요. 그리고 약간 늘러붙겠죠. 얘가 늘러붙을 때쯤에 받아놨던 물을 싹 부어주세요. 쉽죠? 그 다음에 불을 조금 올려주고요. 지금도 아직 이 친구는 끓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 찹쌀을 추가해줘. 이 정도 양이 굉장히 많은 찹쌀이에요. 4인분 정도는 될 거예요. 내일 아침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한 컵 더 넣고요. 이렇게 해서 불을 늘려주고요. 불을 세게 해주고 한번 바닥에 눌러붙은 내장들을 저어내줍니다. 요 죽이 팔팔 끓을 때까지, 물은 아주 딱 요 정도가 좋아요. 그 사이에 뭘 하냐면 요 친구들을 손질할 텐데, 여기 보시면은 요쪽에 보면 이빨이 들어있어요. 어? 전복이 이빨이 어딨어요? 라고 했을 때는 여기를 한번 썰어내잖아요. 썰어내면 안에 이렇게 엄지로 쭉 누르면 하얀색 보이시죠? 이게 굉장히 딱딱한 이빨입니다. 전복의 이빨이니까 요건 버리시고요. 이 전복이 싱싱한가 안 싱싱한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물이 끓죠? 다시, 네, 물이 끓으면 다시 한 컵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물을 점점점 늘려가요. 그렇게 해야 맛이 끝까지 진하게 우러난답니다. 이거는 미역국 끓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전복죽 끓일 때는 이렇게 물을 조금씩 하니까 맛이 좀 더 진하게 나더라. 아까운 국물까지 숑 해서 넣고 다음번 물을 또 준비해놔요. 그 사이에 전복은 손질되는 거죠. 이 전복은 언제 넣느냐면 거의 전복죽이 다 익었을 때, 그때 안에다가 송송송송 썰어서 살짝만 거의 데쳐지는 정도? 그 정도로만 될 수 있도록 넣으면 되겠습니다. 와, 전복을 아주 크고 실한 걸 했더니 진짜 맛있네요. 소리 들어보세요. 물 좀 더 넣고 또 끓여주시는 거죠. 끓여주는 거죠. 계속 물을 조금 조금씩 더해주면서. 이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손이 많이 가는데 요렇게 해야 진짜 향을 진하게 가져갈 수 있다. 네, 계속 중불에서 물을 넣으면서 조금씩 불을 더 약하게 했어요. 그리고 계속 물을 추가해서 지금 보시면 죽 모양이 나오죠. 네, 조금 더 끓여야 됩니다. 지금 찹쌀 한번 마셔볼게요. 간이 됐나? 간은 좋고 이 찹쌀이 좀 더 익어야 전복죽이 되겠다. 아주 푹 끓여서 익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전복을 이렇게 깍둑 썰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걸 요렇게 풀어줍니다. 웬만하면 전복은 좀 많이 넣어야 먹을 때 이 식감이 좀 있죠. 그래서 식감도 좋고 해서 전복 이렇게 했고, 한 마리 정도만 이렇게 스키다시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이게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전복의 양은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지만 더 맛있다는 보장은 못 하거든요. 근데 집에 아픈 부인이나 남편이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나 애기들이 있다면 이 정성을 먹는 거죠. 뭐 정성. 예. 그래도 이렇게 해주면 또 기분 좋잖아요. 먹는 사람도 해주는 사람도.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게 이제 완성품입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맛있게 먹겠죠. 그리고 요거는 아까 11,000원 주고 산 회, 기절회입니다. 이건 산낙지인데 애들 아직 안 먹었네. 어쨌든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맛있어?
네.
<laughs> 야, 요한이랑 이디도 좀 먹어봐. 어때, 아픈 게 좀 낫는 것 같아?
응?
야, 본죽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당연히 이게 맛있지. 나 괜찮아.